자, 반갑습니다. 투자의 해결책 코인 솔루션팀 인사 올리겠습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요, 9월 23일 오후 5시 19분 지나가고 있죠. 여러분들 어제 비트 약간의 조정이 나와 주었지만 여기 보이는 61선과 그리고 21선 이렇게 지지 반등 나와주면서 반등에 성공해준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서 솔루션팀 무료 정보방에서 나왔던 종목들 수익률 먼저 체크를 해보자면요. 자, 에이셔, 솔라나, 멘틀, 도지, 비트, 이더, 드리프트, 비케, 크로노스 등등 여전히 수익률 크게 잘 가지고 가고 있고, 특히 요 멘틀 같은 경우는요, 바로 전일에 비트는 조정이 나왔지만 제가 잡아드린 요 멘틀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오히려 더 올라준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서 무려 41% 수익 가지고 가고 있죠. 자, 이렇게 급등 나올 종목들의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는요, 솔루션팀이 운영하고 있는 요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셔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무료로만 운영을 해요. 절대 유료 리딩방이 아닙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코인으로 제대로 된 큰 수익 가지고 가고 싶어서 무료로 운영하는 거니까 지금 정원이 안 차서 제가 링크로 열어두었을 때 빠르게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보시면 제가 링크 하나 걸어두었어요. 그 링크 통해서 저한테 말 걸어주시면 아무런 조건 비용 없이 바로바로 초대해 드리니까요, 빠르게 들어오시길 바라고요. 자, 그러면 금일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릴 코인은 바로 요 에이더블유이 가지고 왔습니다. 차트만 보더라도 강한 상승 준비 중이라는 게 눈에 확 들어오고요. 자, 왜 그런지 핵심만 빠르게 짚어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지지 반등과 그리고 연이은 돌파 테스트예요. 이달 초까지 이렇게 이어졌던 하락 구간 그리고 65원 요 매물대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서 반등에 성공해준 모습입니다. 그 반등 힘을 바탕으로 여기 보이는 85원 매물대와 그리고 105원 중간중간 존재했던 매물대들을 시원하게 상방 돌파를 해주었죠. 자, 그리고 지금은 최상단 매물대인 이 125원 매물대를 향해서 계속해서 돌파를 시도 중에 있습니다. 이런 식의 반복적인 테스트는요, 저항이 약해졌다는 강력한 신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평선의 흐름인데, 처음에는 보시면 전형적인 역배열 흐름이었는데 이번 상승을 계기로 이평선들이 점차 정배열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 눈여겨봐야 될 거는 여기 보이는 61선 그리고 121선 그리고 201선 중장기 이평선들의 다중 골든 크로스가 이미 발생을 했다는 점이죠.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중장기 상승 모멘텀이 본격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기술적 확증입니다. 그리고 이번 상승에서 눈에 띄는 거는 지속적인 매수세의 유입인데, 차트를 보시면요, 이렇게 가격이 빠질 때 뚜렷한 매도세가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자, 이건 무슨 뜻이냐? 세력들의 조용한 매집이 진행 중이라 라는 의미예요. 시장을 떠난 게 아니라 쌓고 있다는 신호죠. 자, 정리하자면 지금의 이 에이더블유이는요, 상단에 이 125원 매물대를 반복적인 돌파 테스트를 해주고 있고, 이평선들의 정배열과 골든크로스 그리고 기술적으로 완벽한 기반이 깔려 있으면서 막대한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쌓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따라서 이 구간에서 125원 돌파가 이루어진다면 이후에는 전고점 갱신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흐름이라는 거죠. 자, 수많은 alt들이 조정받는 와중에도 꾸준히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는 요 에이더블유이, 지금이 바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자리는 절대 가볍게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 놓치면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할 겁니다. 자, 저는 이렇게 급등 나올 종목들만 딱딱딱 찾아서 매수를 한 결과 지난주에는 30억이었던 제 계좌가 어느덧 37억을 돌파를 해주었죠. 자, 근데 이거는 저 잘났다고 여러분들한테 자랑하는 게 아니라 솔루션팀 구독자분들과 같이 만들어 간 겁니다. 자, 어디서? 솔루션팀 무료 정보방에서 구독자분들과 같이 만들어간 수익률이에요. 자, 지금은 제가 정원이 안 차서 무료 정보방 링크를 오픈해 두었는데 정원이 다 차게 되면은 링크 바로 폐기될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이 영상 보셨다면은 에이더블유이 빠르게 매수하시고, 그리고 솔루션팀이 운영하고 있는 요 무료 정보방에서 정확한 매도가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올해 금리 인하 두 번 정도 더 할 수 있어요. 아직 제대로 된 불장은 시작도 안 했고요. 저희는 불장 때 터질 종목들 지금 미리미리 매집을 해두고 있으니까 요 무료 정보방 들어오셔서 공지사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의 영상은 요 에이더블유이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